사랑하는 삼백사십만 도민 여러분, 존경하는 김진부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공룡나라 고성 출신 농해양수산위원회 백수명 의원입니다. 오늘 본 의원은 최근 고유가와 물가 인상 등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농민과 학교급식 질 제고를 위해 박안수 도지사님과 박종훈 교육감님께서 협치를 제안드리고자 합니다. 코로나십구로 무너진 공급망이 회복되기도 전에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으로 인하여 물가가 급등함으로써 예년 수준의 학교 급식에 차질이 생기고 있습니다. 가파른 물가 상승으로 학부모와 영양교사들의 우려가 커짐에 따라 식품비 인상으로 학교 급식의 질을 유지하기 위해 식품비 지원 단가 인상에 대한 사회적 요구가 매우 높습니다. 올해 서울, 충북, 제주 식품비 지원 단가를 사 점 육 퍼센트, 오 점 육 퍼센트, 이십사 퍼센트로 각각 인상하였고 우리 경남도 식품비 인상 요구를 외면하기 어려운 실정입니다. 고물가 시대에 학교 급식 질 저하를 막기 위해서는 재원분담 기관인 교육청과 경남도와 시군에서 함께 뜻을 모아야 합니다. 문제는 코로나십구 장기화에 따른 지원으로 지자체의 재정 여건이 열악하다는 것입니다. 이미 지자체에서 학교 급식비 칠십 퍼센트를 부담하고 있는데 식품비 인상에 따른 소요액을 추가 부담하기에는 상당히 어려운 실정입니다. 학교급식법 제팔 조 경비 부담을 보면 학교 급식을 위한 식품비는 보호자가 부담하는 것을 원칙으로 급식 질 향상을 위해 지자체가 지원할 수 있다고 규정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지자체의 재정 여건이 어려울 시 분담 비율을 조정할 수 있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경남도 교육청은 올해 이해 추경 규모가 일조 오천오백사십억 원이었고 재정안정화기금 일조 육백삼십억 원, 교육시설 환경개선기금 사천이백이십이억 원, 총 일조 사천팔백오십이억 원의 적립금을 예치하여 현재 재정이 여유로운 상황입니다. 반면 경남도는 코로나십구 확산과 국제정세에 따른 유가 및 물가 상승 등으로 농업인뿐만 아니라 소상공인 등 어려움이 있는 여러 계층의 지원 수요가 급증하여 채무는 일조 육백십육억 원으로 재정이 많이 어려운 상황입니다. 한편 경남도의 학교 급식비는 농정부 예산의 팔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농업, 농촌의 발전과 학교 급식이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음을 의미하는 동시에 역설적으로 농민들에게 혜택이 그만큼 미치지 못할 수도 있음을 반증합니다. 실제로 경남도 학교급식법 지원조례에 의하면 교육감은 지역 우수 농산물을 학교급식에 우선 사용하도록 명시되어 있으나 전년도 도내산 농산물 사용 실적은 오십 퍼센트 수준에 그쳐 아쉬운 상황입니다. 현재 우리 농민들은 고유가 농자재값 인상, 인력 부족 등으로 이중 삼중고를 겪고 있습니다. 재정 지원이 어느 때보다 절실한 때입니다. 교육은 백년지 대계라고 했고 무상급식은 아이들의 먹거리를 보장하고 보편적인 복지를 실현하는 선택이 아닌 필수적인 지원으로 이를 위하여 교육청과 지자체가 협력해야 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래서 경남도와 시군에서는 어려운 재정 여건 속에서도 학교 급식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지속적으로 지원해왔으며 이천이십 년부터는 사업비의 칠십 퍼센트를 부담하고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질 좋은 무상급식을 지원하는 것은 그 어느 것보다 중요하며 경남도와 시군, 교육청이 함께 노력해야 합니다. 현재 급식의 주체인 경남도 교육청의 재정상황이 경남도보다 지금 좋기 때문에 지금 이 시점에서 조금 더 부담하여 학생과 학부모에게 불편함이 없도록 하고 경남도에서는 어려운 농민들을 비롯한 취약계층 등의 예산을 더 집중해야 할 때입니다. 박종훈 교육감님께서는 농업, 농촌과 상생 발전할 수 있는 방안을 조속한 시일 내에 마련해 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우리 농민과 아이들이 다 함께 행복한 경남이 될 수 있도록 경남도와 교육청의 적극적인 협치 행정을 촉구하면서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